시민들이 용납치 못할 불법 행동입니다. 불법입니다. 불법입니다. 불법입니다.
십사 년도 이렇게 매일 이루고 그렇고 이렇게 약간 나한테 누구보다 소중한 공간이기 때문에
예.
절대로 내 스스로가 무, 무, 무너지지 않겠습니다.
다시 하신 분들은 그 직접 옆으로 가셔서 좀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활동보조인 제도하고 인간답게 살아보자.
만 장애인 교육권연대 집행위원장 동지 최지 홍은광, 나경채, 김진영, 김수정, 김미경.
제 의견반 사회비.
제 인기는 잘 나오지 않. 근데 오늘은 제가 아주 어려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활동가 양령이 실행가 양령이가 아니라 장애인의 한 사람으로 제가 아주 힘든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 이십 일 동안 투쟁하면서 저기 개인적으로 아버님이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아는 걸로 한없이 인지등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아버님 때문에 지방으로 외곽으로 공기 좋은 곳으로 이사를 가야 된다고 합니다. 저는 내가 운동을 포기할 것인가, 재가생활로 갈 것인가, 자립을 해야 될 것인가를 고민해야 했습니다. 나이 많으신 할머니와 아프신 아버지, 저까지 내 사람을 수발하고 있는 게 우리 어머니입니다. 그래서 정말 힘들지만 어머니한테 독립하겠다고 얘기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허름한 집 일 층에 휠체어가 들어갈 수 있는 집을 구하려고 집을 보고 갔다 왔습니다. 정말 허름했습니다. 내가 혼자 살 수 있을까? 어머, 어머니는 그 걱정을 하시고 계셨습니다. 어머니한테 저는 활동 보조가 될 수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여기 계시는 저보다 십 년 전에 안 되시는 분들이 저는 부러웠습니다. 저한테 활동 보조 붙여달라고 얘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반토막 몸뚱이로 살아간다고 친구여 이 세상에 기죽지 마라.
잃어버렸습니다. 노동장애인 야학에 와서 공부가 뭐고 교육.
장애 아이들도 학교에 가고 싶다. 장애인 교육지원법 제정하라. 장애인도 사람이다. 교육권을 보장하라.
이 자리에 제가 서게 될지도 몰랐습니다. 정말 제가 장애아동을 낳고 나서 이렇게 투사로 변하는 건 이 나라가 만들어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정말 저는 옛날에도 이렇게 여러분들처럼 시커멓게 입고 그 다음에 플래카드 들고 하는 분들 보면 저 사람들이 왜 저러나 싶었는데, 아, 그 안에 억울함이 있구나. 그 안에 부당함이 있어서 그거 한 거 하는구나. 제가 그리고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저 정말 순박하고 시골에서 밥하다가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나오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나온 것입니다. 내 아이를 키우자고 하니까 이 세상이 너무 제 아이랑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요구하러 나왔습니다.
얘 학교 열세 번 쫓겨나서 많이 울었습니다. 많이 울었고 진짜 선생님하고도 독종이라는 소리 들었어요. 왜냐면 이 아이가 하나를 가르치면 어? 백 번 천 번 가르쳐야 되지만은 되니까 되는 걸 보니까 나는 포기할 수 없다고요. 당신들은 부모가 아니까 포기하지만 이 마지막 손님 부모가 포기하면 정부에서도 책임 안 지져주고 이웃도 책임 안 지고 학교에서 책임 안 지는데 부모까지 포기하고 버립니까? 버리는 걸 원하냐고요, 당신들. 어? 장애인도 사람이라고요. 잡아가! 어? 당신들 부인들 이렇게 갖고 저 마이크 들고 십, 십 분 남았어요? 잡아가세요. 당신 부인들 그냥 학교 보내줘. 우리는 이렇게 그냥 학교 보내기 달아나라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학교 가게 해달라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 학교 갈 수 있게끔. 근데 왜 잡아간다는 거예요? 그래, 십 분, 이십 분 잡아가요. 차라리 죽여요. 죽기 전에는 계속 싸울 테니까 잡아가세요.
승리하리라, 승리하리라.
어, 저희는 장애아동을 키우는 부모로서 아이들이 조금씩 조금씩 바뀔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아이들의 미래는 우리 사회의 근본적인 변화, 즉 장애인과 함께 살고자 하는 그런 의지와 어, 사회 어떤 구조의 변화 없이는 그 어렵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의 미래는 이 사회를 변화시킴으로써만 보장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어, 이를 위해서 모든 학부모들과 함께, 장애아동을 가진 모든 가족들과 함께 끊임없이 싸워나갈 생각입니다. 장애인 부모들은 어, 차별받는 이 사회에서 영원한 투쟁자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아, 차별의 폭력 성폭력범 비호하는 우석재단 물러나라! 하나로 자 외쳐 불러라. 해방의 나라 장애 해방 참 세상을 아, 빨리 좀 와주세요, 빨리. 싸워 싸워야
시설에 있다가 또박 또박 튀어나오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고요. 이 시대는 진짜 한판에도 많아서 개돼지고 개돼지보다 못한 생활이 십이 년 동안 했거든요. 십이 년 동안 하는 동안에 뭐 말 안 듣는다고 말 많이 듣고 맞아가지고 다 다른 분들이 물에 넣고 그리고 뭐 맞아가지고 죽어 나가는 사람도 많이 봤고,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미역국, 미역국이 그러죠. 왜 그러죠? 그러면 미역국을 십이 년 동안 먹고 먹고 왔거든요.
개정 악법 결사 반대한다!
시설유린, 인권유린, 사회복지사업법 개정하고 모의사제 등으로
차별과 착취 없는 정의 해방 그날을 향해, 차별과 착취 없는 정의 해방 그날을 향해.